예, 처음엔 귀여운 외모에 속아서 입양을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얼빠거든요. 하지만 저의 생각이 잘못되었다는 걸 눈치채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어요. 매일매일 사람이든 동물이든 얼굴보다는 성격이 중요하다는 걸 느끼게 해주는 아주 고마운 친구들이에요.
외모에 속아 고생길을 걷는 집사의 이야기. 내가 얼빠만 아니었어도. 꾸꾸와 까까를 소개합니다. 꾸까까는 파양돼서 저희 집에 온 아이들로 이전 집사님의 건강상태 악화로 키우기 힘들다는 글을 보고 분양비를 드리고 입양한 아이들입니다. 2021년 1월에 태어난 켈로그의 엄마 꾸꾸는 까까 이외의 미어캣과 동물들을 싫어하고요. 켈로그를 낳은 뒤에는 저도 싫어하더라고요. 덩치가 작고 이목구비가 오밀조밀한 이쁜 외모. 이런 귀여운 외모와는 다르게 켈로그를 공격해가지고 애니멀 시그널에도 출연한 적이 있는데요.
계속 이제 켈로그 볼 때마다 이제 물려고 달려드니까 지금 합사를 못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럼 이제 까까를 소개해볼게요. 까까는 꾸꾸의 남편으로 연하남이에요. 미어캣치고 덩치가 크고 머리가 나쁜 편이에요. 처음 보는 사람을 물어보는 등 겁쟁이 스타일. 먹을 거 이외에는 별다른 생각이 없는 것 같으나 꾸꾸 말 잘 듣는 꾸꾸바라기랍니다. 제 채널의 주인공 켈로그는 2021년 2월 24일에 전주에서 태어났어요. 꾸꾸의 첫 애기로 사남매로 태어나서 꾸까베이비라는 별명을 지어줬어요. 켈로그는 너무 순해가지고 서열 싸움을 해야 되는데도 하지 않고 물리고 맞는 모습만 보여가지고 안쓰러워서 꾸꾸까까와 재합사 시도를 했는데 합사가 되지 않았어요. 아참, 켈로그의 이름은 호랑이 기운이 솟아나라고 지어줬어요. 저를 미어캣이라고 생각하는지 되게 잘 따르고 강아지, 고양이, 사람 모두 좋아해요. 특히 사람에게 안겨있는 걸 좋아한답니다. 산책 나가면 사람에게 애교 부리는 애교캣. 뽀뽀하는 거를 되게 좋아해서 자기를 이뻐해주는 사람에게는 뽀뽀를 선물한답니다. 심지어 마스크를 쓰고 있을 때는 마스크를 벗기고 뽀뽀를 하기도 해요. 켈로그의 동생 오레오. 오레오는 형밖에 모르는 형바라기에 엄청난 겁쟁이랍니다. 미어캣이 겁이 많다는 걸 고려해도 오레오는 너무 겁이 많아요. 평생을 저랑 같이 살았는데도 아직도 저를 보면은 도망다니는 오레오입니다. 미어캣은 어릴 때는 잠자는 시간을 제외하고는 하루 종일 울어대는데 오레오는 특이하게도 시끄럽게 울다가도 제가 문을 여는 순간에 울음소리를 멈출 정도로 겁이 많아요. 아마 겁이 많아 저희 들키지 않기 위해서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리고 오레오의 짧은 꼬리는 어미인 꾸꾸가 물어서 그렇답니다. 미어캣들은 종종 어미가 꼬리를 무는 경우가 있는데 오레오도 태어나자마자 어미가 물어서 꼬리가 짧아졌어요.
매일매일 제가 소독해줘서 잘 아문 상태인데 다른 미어캣들보다 경계를 오래 서있지는 못해요. 그래도 사는데 지장이 없다니까 다행인 것 같아요. 애들 놀아줄 때 목욕의자에 앉아서 놀아줬는데 어느 순간 오레오의 아지트가 되어버렸답니다. 목욕의자에 숨어 움직이는 모습을 보고 동물농장 PD님이 오레오의 움직이는 성이라는 별명을 지어주셨어요. 혼자서는 산책도 안되고 집사만 보면 도망다니는 겁쟁이지만 그래도 동물농장 촬영 이후에 많이 좋아지는 모습을 봤어요. 형만 있으면 어디든지 갈 수 있는 형 바라기로 자랐답니다. 이상으로 꾸꾸까까 채널의 등장인물 미어캣들의 소개를 해봤는데요. 더욱더 귀여운 모습들로 앞으로 찾아올게요. 앞으로도 구독자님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안녕!